중년의 가슴에 사월이 오면 이채 꽃이 예쁘기로 앞서고 뒤서지 아니하니 사월의 꽃이여 중년의 꽃이라고 꽃마저 중년이랴. 내 꽃의 빛깔이 바래지 않는 것은 한때의 청춘이 그리운 까닭이요 내 꽃의 향기가 시들지 않는 것은 한때의 사랑을 못 잊는 까닭이다. 구름은 흘러도 흔적이 없고 바람은 불어도 자취가 없건만 구름 같고 바람 같은 인생아, 왜 사람의 주름은 늘어만 가는가. 꽃이 예쁘기로 피었다 아니 질 수 없으니 사월의 꽃이여 그대 젊음을 낭비하지 마오. 지나고 보니 반백년 세월도 짧기만 하더이다.